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칠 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칠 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칠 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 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천 마리와 양 칠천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천 마리와 양 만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저희 집에는 가정사가 조금 있습니다. 사촌 형님이 금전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줬습니다. 그렇게 가깝게 지내던 어, 이 사이가 남들보다 못한 사이가 됐습니다. 그 형님은 이후로 십 년 가까이 가족 모임에 참여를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시 가족 모임에 참석했던 그날을 저는 기억합니다. 사촌 형님 가족을 다시 볼 수 있기를 늘 기도했습니다. 꿈에 그리던 일이 실제로 일어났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 형님은 우리 집안에서 잃어버린 탕자 같은 분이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히스기야가 지킨 유월절을 다루고 있습니다. 얼마나 은혜가 넘쳤던지 칠 일을 지키고 칠 일을 더 연장합니다. 히스기야 유월절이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은 십팔 절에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 즉 북이스라엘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대기에서 꿈꾸고 이상향으로 삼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입니다. 하나로 회복된 왕국에서 다윗 계통의 왕이 다스리는 것. 이것은 포로귀환 공동체의 비전이기도 했습니다. 십팔 절에 나오는 북쪽 지파 사람들은 유월절에 맞춰 오느라 정결하게 하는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원래 유월절은 일월에 들어야 하는데 한 달 유예를 합니다. 이것은 민수기 구 장에 근거한 것인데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 일월에 있는 유월절을 못 지킬 경우 이월에 두 번째 유월을 지키게 했습니다. 히스기야 때는 유월절을 지키기에는 부족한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한 달간 정결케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문제는 북쪽에서 온 사람들은 한 달의 유예 기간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정결치 못한 상태에서 유월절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규례를 어겼다 말합니다. 이에 히스기야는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사하여 주옵소서. 이십 절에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고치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금송아지를 섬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목숨을 걸고 중보하던 모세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다윗의 계보에 따라 오시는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보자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통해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도 주님이 우리의 중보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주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연결해 주셨듯 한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연결하는 다리를 놓는 사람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전도 혹은 양육이라 합니다. 교회 공동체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정결한 사람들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시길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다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죄인이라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들도 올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연약한 사람을 우리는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히스기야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잇사갈, 스불론의 많은 무리, 즉 연약한 사람들을 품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 안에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있고 아직 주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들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히스기야처럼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할 사명이 있습니다.